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아이미 성형외과 김성민 원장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음, 제가 이제 성형의 전반적인 내용 중에서 얼굴 성형, 그 중에서도 아, 본인의 인상이 바뀌지 않고 자연스러운 얼굴의 느낌을 주는 자연주의 얼굴 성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그래요. 어, 모든 분들이 뭐 성형을 자기의 단점을 커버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데, 그래도 이제 우리 한국 어떤 미적인 정서에서는 요즘 트렌드가 상당히 자연스러운 걸 좋아합니다. 인위적이지 않고 편안하게 보이면서 어딘지 좋아 보이는 느낌. 하지만 예전에는 상당히 조금 우리가 구십 년대 후반이나 이천 년대 초반만 해도 좀 이렇게 확실하게 서양인처럼 표시나는 그런 성형을 원하는 분들이 많았어요. 코도 상당히 좀 확실한 그 높이랑 각도라든지, 눈도 쌍꺼풀 라인이 조금 서구적으로 큰 느낌이라든지, 또 볼륨도 어느 정도 있고, 또 뭐 어떤 안면 윤곽적에서도 상당히 V라인이 강조된 그런 턱선이라든지. 하지만 그런 느낌은 일단 한 첫 인상에서 상당히 조금 어, 화려하고 뭔가 예쁘다 이런 느낌이 딱 스쳐 지나갈지 모르겠지만, 이제 자세히 볼수록 이제 몇 번, 한 번, 두 번 계속 보면 뭔가 조금, 음, 편안하지 않은 느낌, 조금 인위적인 느낌, 조금 실증나는 아름다움을 줘요. 그래서 소위 말해서 그게 이제 보면 볼수록 호감이 가고 예쁜 얼굴, 아름다운 얼굴로 보이는 게 아니라 어, 뭔가 조금 인위적인 얼굴, 만든 얼굴처럼 보인다. 이래서 자꾸 이제 티가 난다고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자연주의 성형에서는, 어, 이런 개념으로 가야 됩니다. 본인의 원래 타고난 인상이 있습니다. 하지만 뭐 얼굴의 모양이 있고 형태가 있는데, 거기에서 어떤 단점을 안 보이는 방향으로만 가는 거예요. 눈이 너무 작으면 약간 키우는 정도, 코가 낮으면 그냥 어느 정도 콧대의 윤곽이 잘 보이는 정도, 그 다음에 윤곽이 너무 크면 약간 줄이는 정도, 이 정도로 어떤 단점을 커버하는 개념으로 가는 게 어떻게 보면 자연주의 성형의 원리예요. 근데 그걸 과하게 했을 때는 당연히 인위적인 느낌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특히 뭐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나이가 들면서는 당연히 어, 자기 나이를 찾아가는 방향으로 가는 게 제일 이상적인 자연주의 성형입니다. 자기 나이보다 너무나 어리게 보이게 해서 많이 리프팅해서 당긴다든지 눈을 조금 그렇게 표현한다든지 했을 때는 그게 나이에 맞지 않는 아름다움이 되는 거예요. 어딘지 부자연스러운 느낌, 인위적인 느낌인 거죠. 그러면 그 나이를 먹으면서 느껴지는 그 연령대에서 아름다운 느낌, 다시 말해서 자기 연령대보다 한 다섯 살, 여섯 살 정도 어려 보이고 젊어 보이면 상당히 좋은 인상 주게 돼 있는 겁니다. 근데 그걸 더 넘어서려는 순간 얼굴은 어딘지 어색하고, 어, 자기 나이에 맞지 않으면서 또 인위적으로 좀 뭐든지 과하게 표현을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어울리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자연주의 성형은 모든 연령에 다 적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까 이십, 삼십 대는 아, 자기의 어떤 얼굴의 핸디캡, 단점을 자연스럽게 안 보이는 정도, 그리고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이제 노화가 되는 중년으로 왔을 때는, 어, 자연스럽게 자기 젊었을 때의 느낌 정도 찾아가는 정도, 어? 어떻게 보면 자기 나이에 느-, 맞는 정도, 조금 욕심낸다면 자기 나이보다 한 서너 살 어려 보이는 정도로만 자연스럽게 조정을 하면, 어, 절대 실패하는 성형이 될 수가 없어요. 좋은 인상, 누가 봐도 편안하고 우아한 느낌을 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어, 자연주의 성형을 상당히 추구하고 제 자체가 어떤 그게 어떤 성형에 있어서는 가장 아름다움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성형을 하실 때도, 어, 물론 아름답고 예뻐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절대 과하면 안 됩니다. 과하면. 그리고, 어, 표현이 많이 되면 인위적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 표현을 자연스럽게 최소로 하면서 자연스럽게 맞춰가는 그런 자연주의 성향은 단점을 안 보이는 방향, 그리고 나이가 있을 때는 자기 나이를 찾아주는 정도, 조금 욕심내면 한, 어, 삼 년, 사 년 정도 조금 더 어려 보이게 표현하는 정도가 되면 상당히 좋은 결과를 얻게 됩니다. 그러면 제가 연령별로 우리 자연주의 성형, 어, 또 하나 이거 말씀드릴게요. 자연주의 성형을 좋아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떤 분들이냐면, 아, 성격이 상당히 꼼꼼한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 이미지가 너무 확 바뀌는 걸 싫어하는, 다시 말해서 자기 본연의 어떤 이미지 인상은 유지하면서 아까 조금 부족하면 단점이 안 보이는 방향 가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우리 뭐 어떤 교사직이라든지 공무원을 하시는 여성분들이라든지 좀 꼼꼼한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정말 자연주의를 추구해요. 거기에 맞게 저는 이제 수술을 해드리고, 그래서 그런 분들은 정말 뭐 자기 인상이 많이 바뀌어서 예쁘긴 하지만 어, 누가 봐도 어, 인상이 좀 예전 너 모습 같지 않아, 예쁘긴 한데 좀 달라졌어, 이런 거 원치 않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 자연주의 성형을 하는 어떤 그 조금 이제 심리 상태들이 있습니다. 상당히 조금 꼼꼼하고 아주 조금 세밀하고, 그 다음에 이제 너무 이렇게 많이 표현하거나 조금 외향적이지 않고 자기만의 어떤 그 스타일, 개성을 가지려고 하는 분들은 정말 자연스러운 걸 추구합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어떻게 보면 적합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제가 증례를 보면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이제 이십 대 분입니다. 이십 대 분도 자연주의로 할 수 있어요. 이분은 약간 골격이 좀 크면서, 어, 눈은 약간 작고요. 얼굴에 여백이 많으니까 조금 얼굴이 확대돼 보이는 감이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이분은 단점은 눈이 조금 답답하고 작으니까 눈을 자연스럽게 키웁니다. 비절개로. 어, 어, 티나지 않으려면 어떤 절개를 최소로 하는 게 좋거든요. 그 다음에 이 여백을 줄이는 방향으로 우리가 페이스리모델링, 얼굴 전체 지방 이식을 했습니다. 그래서 골격의 느낌이 없어지고, 그 다음에 여백이 없어지면서 중앙 입체감이 살려지니까 인상이 어때요? 상당히 좀 부드러워 보이고 좀 단아해 보이고, 하지만 본인이 뭐 너무 어색하게 바뀐 건 없죠. 뭐 수술한 티가 난다든지 인위적인 이런 느낌 없습니다. 단점을 안 보이게 하는 방향으로만 갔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분도, 어, 이십 대지만 자연주의 성형을 통해서, 어, 편안한 얼굴이 될 수 있게, 그리고 자기의 얼굴의 단점이 없어지는 방향으로 개선이 된 경우라고 하겠습니다. 어, 두 번째는 여기 삼십 대 경우입니다. 삼십 대 중반 정도 되시는데요. 어, 약간 눈이 꺼지면서 얼굴에 음영이 좀 보이고 있죠. 그래서 이 음영들, 이 굴곡을 이마도 그렇고 중안면부, 턱선도 그렇고 자연스럽게 없애주는 겁니다. 자연스럽게. 근데 이제 눈이 꺼졌기 때문에 꺼진 눈은 피곤해 보이고 나이 들어 보이니까 그 느낌이 바뀌게 눈 지방이식을 하면서 얼굴 전체의 선을 또 페이스리모델링 디자인에 따라서 잘 조정을 했어요. 그랬더니 수술한 다음에 좀 생기 있고 활기차 보이죠? 어, 피곤한 느낌이 없으니까 조금 젊은 삼십 대 느낌으로 자기 나이보다 한, 한 서너 살 정도 조금 어려 보이는 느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뭐 자기 인상은 유지한 채로, 어, 편안한 느낌, 그 다음에 좀 생기 있는 이미지, 그래서 만족도가 되게 좋았던 경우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십 대 경우 보겠습니다. 아, 사십 대 초반분인데, 어, 이목구비 비율은 괜찮지만 얼굴 여백이 너무 크고 골격이 강하게 보이니까 얼굴이 많이 확대돼 보여요. 광대뼈가 많이 보이니까 광대가 심한 것처럼 보이고, 이런 경우에는 디자인을 여백을 줄이는 방향으로, 그리고 하관의 비율이 작으니까 하관의 비율을 잘 맞춰주면서 광대뼈가 덜 투영되게, 덜 느껴지게 우리가 조정을 합니다. 디자인상으로. 그러면 수술한 다음에 보시면 어? 인상이 어딘지 차분하고 부드러워졌어요. 부드러워지고 뭐 이게 뭐 수술한 티가 난다고 얘기하기는 어렵겠죠. 중요한 건 아까 중안면부랑 하안면부에 약간의 사십 대가 되면서 나타나는 울룩불룩 음영, 이 굴곡이 깨끗한 선으로 바뀌면서 더 부드럽고 다소곳한 이미지를 주는 겁니다. 인상이 부드러워지면 상당히 생기 있고 어려 보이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분도 자기 나이보다 한 두세 살 정도 어려 보이는 느낌으로, 어, 인상이 바뀌니까, 어, 만족도도 좋고 자연스럽게 또 변화가 됐기 때문에 또 누가 봐도 뭐 수술한 티가 안 나고, 그래서 만족도가 좋았던 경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십 대 경우 보겠습니다. 오십 대 경우, 이런 경우 같은 경우에도, 어, 본인이 이제 조금 늦둥이를 봤어요. 그래서 조금, 아, 자기 또래, 학부형으로 갔을 때, 아, 자기 또래하고 좀 비슷하게 보이고 싶다. 좀 내가 노안인 것처럼 느껴진다. 그래서, 어, 자연스럽게 조금 좀 한 서너 살 내지는 다섯 살 정도 어려 보이는 방향으로, 뭐 크게 변하는 거 없습니다. 하지만 얼굴 전체를 미세하게 눈 밑에 음영들 안 보이고, 그 다음에 약간 볼륨감이 팽창을 시키면서 얼굴도 탄력 있고 깨끗한 선이 만들어졌죠. 하지만 얼굴이 커 보이거나 어색하진 않습니다. 이런 방향으로 페이스 리모델링을 잘 디자인하면 아까 얘기한 전형적인 동안 성형으로 바꾸는 거죠. 자연주의 동안 성형인 것입니다. 편한 느낌, 어색하지 않은 느낌으로 바뀌었다는 거죠.
자, 오십 대까지 했죠. 자, 그럼 육십 대 분 보겠습니다. 육십 대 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제 자제분들이 이제 결혼을 앞둬요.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 이제 그 배우자, 이 사돈될 분하고 만나게 되는데, 그래도 뭐 우리가 첫 만남이라든지 계속해서 어떤, 어, 새로운 식구, 가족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럴 때 좋은 인상을 주고 싶은 게 사람의 마음이에요. 그래서, 어, 내가 너무 힘들어 보이거나 나이가 많이 들어 보이거나 고생스러워 보이거나 뭐 요런 느낌들은 안 보이게 그냥 나는 좀 편안하고 조금, 음, 그러니까 상대방이 봤을 때 조금 우아하고 좋은 느낌만 되면 됩니다. 그래서 역시 이분도 자연주의 성형으로 우리 얼굴 전체 페이스 리모델 하면서, 어, 눈꺼풀 처진 느낌도 우리가 이제 라인 강화법으로 자연스럽게 조정했어요. 그러니까 사실 중년들 눈 수술하거나 하면 표시가 많이 나잖아요. 인상이 강해 보인다든지 또 이미지가 좀 강해 보인다든지. 근데 그런 느낌 없이 자연스럽게 어딘지 답답하고 좀 피곤해 보이는 느낌, 나이 들어 보이는 느낌, 또 눈밑도 좀 팽팽한 느낌, 그 다음에 이마라든지 여러 가지 굴곡이, 굴곡이 선이 잘 나오는 느낌. 이러니까 물론 예전에 비해서 아주 많이 뭐 드라마틱하게 바뀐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 편안한 느낌, 예전보다는 좋아지는 인상을 받았어요. 그리고 본인도 어, 어디 가도 뭐 그 인상에 대해서 누가 얘기할 사람도 없고 그냥 자기 인상이지만 어, 어딘지 참 좋아졌습니다. 이 정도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게 육십 대들 자연주의 성형으로는 요 정도 느낌 만들어 드립니다. 예. 그리고 육십 대 후반분 중에서도 이렇게 좀 굴곡이 많고 좀 많이 이렇게 처져 있는 느낌을 갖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조금 이제 이 볼의 느낌들이 무거우니까 리프팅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페이스 리모델링을 통해서 얼굴의 비율을 맞춰서 이렇게 얼굴이 울룩불룩한 음영을 다 안 보이게 하고 비율이 맞춰지니까 매끄러운 선이 되죠. 거기에 이제 우리가 이제 복합 특수실 리프팅으로 리프팅을 약간 자연스럽게 했습니다. 그래서 얼굴 선이 만들어지고 비율이 맞으니까 처진 게 안 보이면서 더불어 이제 눈의 음영이 많이 보이면 피곤해 보이니까 이런 분들은 눈의 음영이 자연스럽게 안 보이게 해줘야 돼요. 그래야지 건강한 느낌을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분은 이제 조금 욕심을 냈습니다. 자기 나이보다 그래도 한 칠, 팔 년 정도는 어려 보이고 싶습니다. 그래서 표현을 조금 더 한 거지만 어느 선을 지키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했다 그래도 어, 이 모양이 어색하고 조금 뭐 만든 얼굴처럼 보이고 인위적, 인위적으로 뭐 이러지 않습니다. 그건 자연주의 성형, 얼굴 성형의 원칙을 지키면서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도 지금 연령별로 이십 대가, 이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 봤죠? 이렇게 자연주의 성형을 잘 적용하면 본인의 단점을 안 보이는 방향, 자기 나이를 찾아가는 방향, 아니면 자기 나이보다 한 이, 삼 년 어려 보이는 방향으로 이렇게 외모를 조정하면 상당히 편안하고 우아하고 좋은 이미지를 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래도 성형에서 가장 싫증 안 나고 아름다운 얼굴은 원래 있는 자기 모습인 것 같아요. 근데 그게 단점으로 보이면 안 되니까 그 단점만 해결하는 그런 개념의 자연주의 성형을 적용시킨다면 여러분도 현재 얼굴에서 상대방한테 좋은 인상, 또 더불어서 본인의 인상이 어, 좀 편안하고 좋은 인상이 돼서 호감을 많이 주면 사람들도 많이 따르고 사회생활도 훨씬 편안하게 합니다. 그래서 본인들도 훨씬 더 즐거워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얼굴 성형에서 우리 연령을 다 총망라해서 자연주의 성형이 이런 거구나 한 자연주의 얼굴 성형에 대해서 어, 제가 한번 자세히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아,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궁금하신 건 항상 댓글 올려주시면 제가 시간 날 때마다 편안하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아무쪼록 어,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